자, 깔리프와 쉐인을 합치시네요. 노주케이시고요. 체험판 앙리를 쓰고 계셨고 제압 다이아까지 들고 오셨습니다. 자, 네, 체험판 앙리 스탯이 S 앙리 스탯이랑 비슷하지 않나? 아닌가? 아, 옛날 체험판 앙리구나. 이게 빨간색 체험판 앙리는, 아, 옛날 체험판 앙리죠. 체험판, 요즘 체험판은, 예, 체험판 트리샤가 존나 좋은데, 아, 옛날 체험판 앙리는 좋지 않죠. 자, 깔리프와 쉐인 갑시다. 여기서 어떤 것이 나오게 될지. 다 줘줬어. 자, 다크 다이애나, 아, 다이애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한 방에 다이애나가 나오면 대이득인데, 예, 개이득인데, 하나, 둘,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내놔, 내 거야, 내 거야, 내놔, 내 거야.
여기서 한 방에 깔리프. 자, 다칼 제모에서 2위를 차지하고는 한 방에 깔리프. 좋아. 좋아, 깔리프 좋아. 자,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좋아. 자, 깔리프, 주권대장 깔리프가 나왔고요. 자, 주인님. 유전력이 장난이 아니었네요. 깔리프의 유전력이 장난이 아니었고, 요거, 세리머니로. 자, 세리머니로. 세리머니. 세리머니. 재합성 갑니까? 자, 주인님 카톡으로 확인해주세요. 자, 주인님 세리머니로 재합성각 나옵니까? 자, 주인님의 얘기를 들어봅시다. 우리 함께 응원해봅시다. 제합. 제합? 진짜? 진짜 제합? 제합. 정말이십니까? 혼돈이? 혼돈이? 자, 이주님, 깔리프 진저리 나신다고. 깔리프가 일단 상타지만 진저리가 나신다고. 다른 거 다 상타치를 노려보신다고. 자, 베리드 와서 시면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분의 의견을 충족하여서 재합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슝! 예쁘게!
하나,
슝! 귀엽게! 슝!
둘,
유쾌하게! 변해라! 커져라! 슝! 맛 좀 봐라!
셋.
거대하게! 슝! 터진다!
나나, 나니?
거기 너! 춤출
나니? 나나 대시요?
뭐?
나니? 나니? 나나 대시요? 나나 대시요? 아이, 이런 젠장할. 아이, 이런 젠장할. 아이, 거참. 아이.
나니? 나나 대시요? 자, 주인님 깔리프가 낫겠죠? <laughs> 나나? 나니? 이렇게 되면은, 예, 일단 세리머니는 아주 상타치의 세리머니를 받네요. 깔리프 선택해드리는 게 맞겠죠, 여러분들? 자, 세리머니 잘 봤습니다. 예, 세리머니 잘 봤습니다. S곰돌이 행템이 있어요.
한번 보면 또 보기도
나나, 에이, 아니야. 나나님 하신다. 자, 주인님.
늘 따라다니는
주인님. 나나, 나니?
많은
나니? 나나 데스요?
또 절부지 같은
혼돈이 나나 데시요? 자, 어떤 거? 깔리프가 좋아 보입니다.
모습 그대로 마음 그대로 날
깔리프가 좋아 보입니다. 깔리프가 좋아 보입니다. 예, 400다이아는 잊으세요. 예. 400다이아는 빨리 잊으세요.
도대체 어찌 될 거야.
에스플 방금 했는데, 뭐. 예, 깔리프. 깔리프. 선택이 좋아 보입니다. 깔리프 선택이 좋아 보입니다. 뭐가 주컨? 주컨 대장이라 함은 깔리프죠. 깔리프죠. 조컨 오지입니다. 깔리프. 절대 깔리프. 그래, 가죠. 료카이 시마시다. 자, 깔리프 선택해드릴게요.
잠들기 전에 살며시.
자, 주인님. 자, 주인님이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주인님 방송화면 보고 계십니까? 자, 일단 여기서 깔리프를 뽑아드렸고요. 자, 주인님이 400다이아가 아까우시다고 하시는데, 자, 주인님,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십시오. 자, 당신은 행복한 기억만 안고 가시게 됩니다. 자, 로그아웃 해드릴게요.
바라보는 내 눈빛 속에 숨이 막혀 이유 모를 이런 두근거림은 난 처음인 걸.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걸. 두근두근
두근 두근.
쉴 새 없이 뛰는 심장은 매일 매일
처음 보는데 재미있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이벤트 정말 10만원 제약하고 배터리 맡겨도 돼요? 예, 가능하죠.
어쩌다 마주쳤을 때 그 떨림
와, 보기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 아, 이분은 열심히 하셔서 보기 좋네요, 진짜.
심장 소리
<laughs>
어디 아픈 건 아닐까.
여러분들.